자, 여러분, 우리가 큰 계획이 하나 있죠?
비요? 비요. 아!
뭐죠?
뉴질랜드 유학 가기.
뉴질랜드 유학 가기.
맞습니다. 얼마 동안 가는 거죠?
2년.
<laughs> 맞아.
2년.
갑자기 결정이 돼서 갑자기 가게 됐어요, 정말. 그래서 준비를 지금 열심히 해야 됩니다.
그래서
짐을 엄마는 싸고 집을.
우리는 신나게 게임을 하고.
야, 맞아요. 얘들 난 맨날 준비하고 있는데 얘들은 이거 게임만 하고 있어, 이렇게.
엄마는 안 도와주라 하잖아. 도와주라고 해.
<laughs> 아, 근데 지금 너희가 도와줄 게 없어.
어디지?
뉴질랜드 가면 컴퓨터도 없을 거라서 게임도 못 할 거야, 아마.
어.
<laughs> 좋아.
좋아.
이거 봐. 이제 뉴질랜드 가기 전에 집을 청소하느라 서랍장이나 이런 게 다 깨끗해지고 있어. <laughs> 깨끗해진 서랍장. 짜잔. 그리고 쓰레기가 어마어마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청소를 안 했으니까 나오지.
자기, 우리 집이 적은 편일걸? 아닌가? <laughs>
아직
아, 짐을 얼추 다 쌌어. 그리고 짐을 싸는 와중에 안타깝게도 어머님한테 빌려온 이 캐리어는 부서졌습니다. 그래서 <laughs> 캐리어를 하나 새로 샀습니다. 요 큰 캐리어 28인치짜리 두 개랑 얘는 몇 인치짜리인지 모르겠어. 24인치, 26인치 정도 되나? 조금 작은 거 요거 한 개랑 기내용 캐리어 3개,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요런 가방에 넣어서 갈 생각입니다. 저희는 음식을 하나도 안 들고 갑니다. 딱 그거 애들 센트룸 그 영양제 젤리 요거다, 요거. 요것만 3통 가져갈 생각입니다요. 안녕, 랭가, 랭가. 랭가는 2년 동안 남편이랑 살아야 되는데 어떡하냐 너? 너 어떡하냐? <laughs> 아빠한테 덤비지 말고, 덤비지 말고, 덤비지 말고. 말 잘 듣고 있으라고, 말 잘 듣고 있으라고. 알았냐고. <laughs> 손! 손! 아, 예뻐! <laughs> 아! 다 정리하고 가야 됩니다.
갈 거라고 이 안 버리고 가려고 하던 저 제가 잡아냈습니다.
마지막 가기 전날까지 이래야 되겠어?
제가 잡아냈습니다.
내가 가고 나서 치우면 되잖아.
아니요?
<laughs>
아니요?
아니, 나 엄청 정리했어.
그래, 아, 그건 알지.
근데 왜 또 이만큼이 나오냐고. 나 <laughs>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선생님. 엄청 정리를 했는데 왜 이렇게 많이 나올까요, 버릴 게?
정작 가져가는 건 저거밖에 없어.
아니, 저는 아무것도 없을 줄 알았어요.
짐 싸는 거보다 지금 버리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너무 힘들다.
출국일입니다. 빠바. 결국 다래끼를 달고 가요. 이게 뭐야 진짜. 여튼 기분이 어떻습니까?
좋아.
미난 좋아? 민호는 어떻습니까?
아쉬워.
아쉬워.
그리고 좋아. 신나, 신나, 신나.
좋기도 하고 신나기도 하고. 아쉬운 건 왜 아쉬워?
갔던 곳을 못 가니까.
한국에 있는 곳들을 못 가서?
어.
<laughs> 민호는 렌가랑 헤어지는 것도 아쉬운가 봐요. <laughs> 별로 안 아쉬운 것 같아요. 갑니다. <laughs> 갑니다, 갑니다. 진짜 가는 날이 오는구나.
엄마 왜 저렇게 딱딱해?
줄이 너무 길어서 마티나 골드를 왔는데 여기 뭔가 좀 더 비싼 곳인가요? 크림치즈 타파, 와인, 불닭이다. 맛있겠다. 맛이 어떻습니까? <laughs> 어묵을 벌써 하나 해치우셨군요. 여기는 벌써 두 판째.
아니, 나 떡볶이도 또 왔어, 자기 건.
적게 왔어. 야, 이거 먹어봐, 맛있어.
기내 시간 먹어도 되겠는데. 샤워실 쓸 수 있을까요?
샤워실 지금 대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얼마나 있을?
10분 정도 걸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샤워 대기 있어. 급하게 씻느라 씻기 전에 깨끗한 모습을 담지 못했어. 드라이기도 있고 샴푸랑 린스 있어요. 근데 body wash는 없었어. 번호 적힌 방을 쓰면 됩니다. 딸랑딸랑. <laughs> 빨리 머리 말리고 가야 돼. 나 지금 바빠. 열쇠. 자, 이제 비행기를 타러 갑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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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뉴질랜드다, 저기. 저기 엄청 멀리 뉴질랜드 있어.
우와, 도착했습니다.
베트남에 돌아온
<laughs> 홍길동 여행사에서 나오셔가지고 우리를 데리고 이제 타우랑가로 가주십니다요. 우리 음식 하나도 안 가져오니까 뭐 다 쑥쑥쑥쑥 통과해서 기다리는 것도 딱히 없었어. 너무너무 좋아. 그래서 지금 도착하자마자 그냥 뭐
아, 풀 냄새 좋.
잘 모르긴 하는데 좀 떠들어보면 나중에 들으니까.
이랑 집이야.
그래, 갔었어.
소가 그냥 소, 오, 양도 있었어.
양
소 물리러 와서 다
소먹이. 이건 봐봐요. 이거다.
여기
응. 우리 집이다. <laughs> 우와!
여기 집이 원래 신발 벗고 들어가는 집이.
신발 벗고 들어가.
저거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우와. 청소기랑 세탁기랑 이걸 다 받았어요.
받은 것들이.
저 식탁도.
아,
TV는 저희가 없어요.
TV 사야 돼요.
TV는 사야 돼. 와! 이거 우리 조립해야 돼 오늘. <laughs> 이거.
욕조 안.
아, 욕조 안에 괜찮아? 보자, 어디?
차고에 파란 차 있어요.
좋다. 이게 온수통이구나.
와, 야, 차 예쁜데?
차 예쁘지? 내가 골랐어. 와우.
뭐, 아니, 뭐 빛이 이쪽으로.
어메, 어메, 어메. <laughs> 이게 차고 버튼이었나봐. <laughs> 실수로 열어버렸어.
아, 여기는 다시 닫아야 돼?
<laughs> 세탁기 건조.
자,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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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꽂아져 있어요.
키 어디요? 아, 요거구나.
자, 방금 쫙 시켜가지고.
네.
아니야, 나
너무 좋아.
뉴질랜드에 좋은 공기 마셔야죠.
술이 아니야.
여기 저게 없네? 방충망이 없네, 여기.
여기 방충망이 없어.
어.
방충망 없이 삽니다. 대부분은.
어.
벌레, 혹시 벌레 너무 싫어하십니까?
엄마 무서워.
너무.
아니, 뭐 그렇진 않아요.
그러면요, 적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laughs>
저 벌레를 좋아해요.
아유, 딱 좋네.
본인은 지금 갈 거라서 지금 대충 말하는 거 아니야?
아, 그렇지. 나는 여기 살 거 아니니까. <laughs>
교수님한테 차키 하나 받아.
자유다, 자유.
반대쪽.
여기 뭐 아무것도 하지 말까? <laughs> 굴러다니게. 이거 봐라, 나 맨발로 나왔다.
뭐야? 진짜 괜찮아?
테레테. 그럼?
왜 코를 다 밟으면 싫잖아.
아니 뭐 밟고 가서 씻으면 되지. <gasps> 꽃이 너무 예쁜 꽃이 있어.
그래, 밟아도 돼? 나야, 니 뻑뻑.
안돼.
그럼 나도 해볼래.
해봐.
엄마랑
아니면 처음에 낯설면 처음에는 양말 신고 돌아다니던지. 야, 뚜뚜뚜뚜뚜 뛰어갔다 와. 폭신폭신해. 엄청 폭신폭신해.
같이 다녀.
<laughs> 자유다, 자유. 복실복실하지? 복실복실하지?
이걸 여기에다 여기 지붕 안에 있는 거예요. 그럼 이걸 꽂아서 지붕 안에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요.
아, 맨 밑에 거.
아. <laughs>
네, 이렇게 눌고 딴 건 없어요.
다음은 다 반대로.
똑같아. 이거 원리는. 그거 이런 거 써본 지 오랜만일 건데. 이거 도요타는 이게 많아요.
우와, 이거 열쇠 무조건 이거예요? 열쇠 구멍은 어디?
저쪽.
저쪽이구나.
그리고 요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아, 시동은 저걸로 걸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이게 누르는 거 아닙니다.
차 예쁘다. 색깔이 예쁘다.
자기 차 잘 골랐네.
잘 골랐지? 집보다 차 먼저 했다고.
이렇게 해가지고 쓰시면 돼요.
오, 재활용, 일반, 병.
그냥 이게 재활용, 일반 쓰레기, 병 이렇게 됩니다. 예, 모든 뚜껑은 여기로.
아, 뚜껑은 라벨 이런 거 떼야 되네.
예전 그냥 그대로 두시면 됩니다.
아, 그냥 그대로.
예. 예.
엄마가 운전을 배워요. 위험하지 않을까요, 민호 선생님? 위험할 것 같죠?
네, 시작하자마자 바로 사고 날 것 같아요.
이걸 누르고
에이, 그런 무서운 얘기를. 민호 어때요? 엄마가 처음 운전하는데 괜찮겠어?
내리고.
No.
엄마 믿어?
No.
아빠는 안 믿어.
바로 갑시오. 바로.
바닥 바닥.
아,
흰선은 서는 게 아니고 보고 없으면 바로 가라는 뜻입니다. 이쪽으로 갈게요. 여기가 제일 유명한 파파모아 비치 리조트예요.
파파모아 비치.
여기 아마 많이 오실 거예요.
걱정했어?
난 사고 날 것 같았어.
<laughs> 네.
깃발이 있죠. 깃발과 깃발 사이에 수영하면은 저 가드들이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 깃발 사이에.
그래서 예, 혹시 이하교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요 사이에 운전하면 비상 상황이 생겨도 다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제일 안전해요.
오.
그러니까 있잖아요. 예, 근데 거기가 살짝 그러니까 문은 12시까지 엽니다.
아,
K마트.
굉장히 크구만. 저기 푸드코트랑 영화관이랑 뭐 스타벅스 저 이런 게 다 있대, 저쪽에. 여기 가면 K마트? 오, 그래. 이런 거 그냥 아예 돼 있는 거 하고 베개는 따로 사고.
네. 짙은 색깔도 있고 이 정도면 괜찮잖아요.
이 정도, 그쵸.
여름인데. 그리고 옷을 따뜻하게 너무 얇게 입으면 안 됩니다. 여기는 잘 때.
여기 어딘지 봐놨으니까 우리 좀 이따가 와서 쭉 쇼핑하고
그럼 지금은?
가서 골라. 먹을 게 많네. 오, 넣을 수 있어? 오.
너 계산하면 돼?
잠깐만, 잠깐만. 민호는 그냥 피자 한 판 같은데. <laughs> 민호 여기서 이빨 빠졌대요. 뭐 빵 먹다가 빠진 거야?
응.
아, <laughs> 오자마자 피는 뭘로 닦았어?
물티슈.
물티슈로.
이제 나가서 피는 바로 멈췄어.
아, 그래, 다행이다. 우와, 좋다.
모델 좋네 오늘. 이때 사진 많이 찍어놔야죠.
맞아요. 파파모아 플라자. 오, 푸드코트.
카페는 보통 4시에 문 닫는데 kitchen은 거의 3시에 close 해버립니다.
아, 그럼 지금은 다 문 닫았겠네요?
그렇죠. 커피 머신도 거의 3시 되면 청소를 해버려요.
아, 페이퍼 플러스?
여권 가지고 오셨...
네, 네네. NZ 포스트네. 여기서 자동차.
여권 주십시오.
아, 여기요.
네.
아, 나 이거 찍고 있었네. <laughs> 오자마자 이빨 빠졌대요. 손 대면 안 돼. 무사히 집으로 왔어. 아, 5시 15분? 아무것도 하기 싫다. <laughs> 오! <laughs> 하, 짐 정리를 해야 됩니다. 여기 열심히 2층 침대 조립 중입니다. 여기 신발 더러우면 안 된다 해가지고 세탁소에서 세탁해서 왔습니다요. 그리고 요거는 귀하신 분이 선물해준 우리 가족 커플 신발. 잘 신을게요. 아까워서 새 걸로 들고 왔어. <laughs> 이거 봐라.
창문 열자.
빰! <laughs> 열쇠로 시동을 걸어야 됩니다, 이거.
열쇠? 열쇠 있는 차 처음이군.
아, 굉장히 낯설어.
빰빰.
우. 자, 다들 나를 믿습니까?
Yes, sir. 조금?
<laughs> 좌우, 좌우, 오른쪽으로 붙어가고, 왼쪽 작게, 오른쪽 크게.
잘 있겠지요.
스무스하게 가고, 사람 없고, 통과.
아, 네.
좋아요. 6시 넘어서 오니까 차가 하나도 없네요, 진짜. 아, 카페도 다 문을 닫았어요. <laughs> 목이 마릅니다. 아, 혹시 식당도 문 닫나? 들어갈 수는 있다 하지 않았어? K마트로?
아, 여기 들어갈 수 있어. 안에 연 곳이 있고 안 연 곳이 있겠지.
들어가? 아이. 뭐야? <laughs> 혹시 뭐 다른 입구가 있나요? 반대쪽 주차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흰차 따라? 흰차 가는 곳으로? 오케이, 오케이. 6시 넘으면 요쪽 주차장으로 오셔야 될 듯. K마트 바로 앞에 있는 주차장.
너 빼고 안 봐?
저쪽은 잠기네요. <laughs> 저녁 늦게 오면 열로는 또 우롤스밖에 못 가. 여기 다 막혀 있어. 다시 나가서 <laughs> 야, K마트 가기 이렇게 힘드냐. 다시 나가서 왼쪽에 K마트 입구가 따로 있었던 것 같아. 이 나라 사람들은 일찍 움직이고 일찍 집에 들어가나 보다. 아무도 없어요. 다 문 닫았어. 푸드코트도 안 하나요? 설마? 헐! 어디야? 맥도날드가? 맥도날드는 한다. 헐, 스시샵도 문 닫았어.
다음은 닫았네. 아까 여기였네.
헐. 스타벅스도 문 닫음? 스타벅스가 이 시간에 문을 닫다니요. 놀랍습니다, 지금. 자기 지금 맥도날드도 위험하다. 빨리 가서 지금 맥도날드라도 사서 먹어야 된다.
뭐야, 나 왜 이렇게 큰 거야?
빅맥이야. 커, 커. 아, 야채 있는 걸 하다 보니.
첫날 온 느낌이 어때요?
아.
좋아요.
뭐가 좋아요?
엄마 아빠가 안 해본 거라니까 기대돼.
오.
용감해. 민호는 첫날 어떻습니까, 기분이?
응. 집이 너무 좋아.
<laughs> 집이 너무 좋대.
뭐가 좋아? 왜? 어떤 면에서 집이 좋아?
마당이랑 레몬나무랑 쫑쫑이가 있어. <laughs>
아, 거미가 많아서 좋대. <laughs> 거미가 너무 많아요.
쫑쫑 군단. 쫑쫑이 친구들이야.
눈이 퀭하시네요. 이분은 더 눈이 왜 이렇게 퀭해?
<laughs> 나도.
전 빨리 집에 가고 싶습니다.
<laughs> 벌써?
우리가 놀 수는 없어.
첫날인데?
나도.
오늘은 좀 <laughs> 할 일 다 끝냈어.
침대 조립 다 했는데 <laughs> 9일은 좀 기네. <laughs>
응.
바로 K마트로. 민호 미나 덮고 잘 이불 사야 되고, 베개랑 휴지랑 비데 티슈가 있으면 사야겠고, 비누 받침대 사야 되겠고, 청소 도구도 사야 되겠고, 아, 뒤집개 포크 이런 거 사야 되고, 큰 가위.
비누.
개당 850원?
다 1달러야.
1달러인데?
응.
사, 사, 사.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심조심.
조심. 컵 우리 하나도 없어. 4개, 4개 할까? 와, 2달러. 사, 사, 사.
1,700원.
사, 사, 사. <laughs> 하나 가득인데요, 이거. 와우. 왼쪽에 얹어야 되나?
아, 이거는 뭐 힘들 것 같은데?
어?
얹기가 힘들 것 같은데?
아, 큰 게 있었습니다. 큰 계산대가 있었어요, 여러분. 여기 작은 거,
중간에 이렇게.
우리가 원했던 부드러운 뭐지?
큰 거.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안녕.
안녕, 안녕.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